안녕하세요. 사랑의 신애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머리띠도 했어요. 루돌프 머리띠. 그리고 오늘 다행히 싱글인 친구가 약속이 없다 그래서 집에서 홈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친구가 저보다 늦게 끝나서 제가 크리스마스 홈파티 준비를 해놓기로 해서 저 혼자 풍선을 불어야 되는데 메리 크리스마스 그 글자는 좀 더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엑스마스로 시켰어요. 엑스마스랑 별. 근데 이 빨대가 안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편의점에서 빨대 3개 얻어왔거든요. 근데 이걸로 될지 모르겠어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 되면 어떡하지? 우선 저 이거 풍선 처음 해보는 거라 여기에다가 그냥 꼽아서 하는 건가? 풍선 부는 게 저희 집에 없어가지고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머. 들어간다. 들어갔어요. 안 되네요. 더 넣어야 되나? 오! 들어가네요. 오! 신기해! 많이 하면 터질 것 같아요. 이만큼? 이 정도? 이렇게? 무서워. 씨. 이렇게 해서 빼면 되는 건가요? 오, 됐다. 오, 완성! 오, 생각보다 엄청 쉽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거 샀어도 됐겠다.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얘는 구멍이 또 좀 다르네요. 이런 것도 이렇게, 어머, 안 해보다 하려니까 힘들어요. 어? 빨대 안 들어가요. 이쪽으로 넣어야 되나? 제가 이렇게 혼자 고생하는 걸 친구가 보고 알아야 할 텐데. 진짜 안 들어가요, 빨대가. 어떡하지? 얘는 구멍이 엄청 작아가지고 엄청 힘들게 빨대를 꼈어요. 이 별이랑 좀 다르네요.
터질 것 같아서 빵빵하게 못 불겠어. 이 정도 불면 되나요? 터지지 않겠죠? 좀 더 돼야 될 것 같은데 얘가 빵빵하게? 좀 바람이 더 불어야 되나? 좀 <laughs> 찌그러진 것 같아, A가. 여러분, 저 풍선 부는 거 지겨워도 봐주셔야 돼요. 아우, 이 조그만 빨대도 제가 갖고 왔거든요. 얘로 해봐야겠어. 여기 더 쉽네요. 근데 바람이 다 삐져나와. 됐다. 생각보다 글씨가 좀 작네요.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되게 클 줄 알고 저희 집이 좀 조그매서 이걸로 시켰는데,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홈파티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시간이 9시까지라 다들 홈파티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우, 머리 어지러워. 이제 하나 남았어요. 드디어 마지막. 이거 뭐야. 파티하기도 전부터 지쳐 쓰러지겠네요. 그래도 다행히 진짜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음식은 배달. 다 배달로 하기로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봄이가 지금 구경 왔어요. 엉! 아이 무서워. <laughs> 짠! 살짝 어설프지만 그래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재작년 크리스마스에 했던 트리인데요. 이것도 예뻐요. 이거 불이 들어와서 예쁘죠, 이것도?
이제 선물을 준비해야 되는데 친구랑 저랑 10,000원 이하로 선물을 준비하기로 했거든요. 그냥 재미로 웃기려고. 근데 저희 집에 구찌 선물 받았더니 쇼핑백이랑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주려고요. 이것만 보면 구찌인 줄 알 거예요. 안에 내용물은 치약. 치약이랑 요즘에 입술 건조해서 많이 트니까 립글로즈. 그리고 사탕. 저를 죽이려고 할지도 몰라요. 실망감이 엄청 클 듯. 그래도 10,000원 이하로 그냥 재미로 하기로 한 선물이라 이거를 구찌 쇼핑백 안에 넣어서 다시 쇼핑백. 그래서 이렇게 주려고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 하나 남았는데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까? 그래야겠다. 이렇게 붙여줘야겠네요. 예쁘게. 메리 크리스마스. 홈파티 준비 끝. 배송한 요리도 다 왔고요. 랍스터랑 대게랑 인도 커리. 세팅도 귀엽게 했어요. 와인은 취향에 맞게 레드랑 화이트랑. 케이크도 너무 예쁘죠? 투썸인데 이런 위에 이런 거 장식을 조금 더 하고. 진짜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나지 않나요? 너무 좋아요. 홈파티 시작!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어요. 저는 엄청 웃긴 거 줬는데 이렇게 좋은 핸드크림을 주다니. 야호! 케이크 커팅식을 할게요. 내년에는 좋은 일만 생길길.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롯데타워 왔는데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예뻐라.